아, 이 성과 그 400%에 1,050만 원을 하면 4천만 원에 나오는 게 그런 건가 보네. 부럽다. 주택 임차 지원금 1억.
어떡할까요? 저희 지금 비 오기 시작했는데.
가자. 가다 가갖고 정 안 되면 전달만 하고 오면 되지 뭐.
가서 폭우 쏟아지면 못하고, 근데 이 정도는 방호복 입고 할 수 있을 수준이에요.
응, 응. 응. 어차피 방호복 이거 하면 되니까 신발 좀 베린다 생각하고 뭐.
네.
네, 저는 오늘 푸바오처럼 귀여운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요.
비 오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 비가 오는데 비가 안 오기를 열심히 기도를 해야죠. <laughs> 비현실적인 답변.
우리는 기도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습니다.
네, 아멘.
이게 비가 그쳐도 이제 애들이 젖은 대로 다녀야 되니까
그치, 그치. 그쵸. 다 젖어 있잖아. 풀이랑 뭐 땅이랑 좀 땅은 말라야 될 것 같아요. 어떡하지?
또 날짜를 또 그러면 <laughs> 바꿔야 될까요?
오려고 하면 비가 오고 그러네, 그놈들이.
네, 지난주에도 비 와서 못 갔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 아이고, 날짜 변경해서 오실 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네, 알겠습니다, 사무장님.
예.
센터장님 보고 드리러 가시죠.
응.
내일도 비 하루 종일 오고.
센터장님, 오늘 또 비가 와가지고 강아지한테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좀 해줄래 또 안 되겠네.
수건 좀 더 모아가야 되겠네.
예, 집에 있는 거 몇 개 더 갖고 와야 되겠어.
수고.
수건이 모자라서 지금 계속 비가 오네. 아, 근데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는데.
유나쌤, 아까 기도 드린다 했잖아요.
우리 댕댕이들, 냥이들 좀만 기다려주면 다음번에는 꼭 찾아뵐게.
찾아뵐게.
<laughs> 찾아뵐게.